자, 구백 번이야. 오른쪽 그림의 세 개의 영역을 빨간색, 노란색, 초록색, 보라색의 네 가지 색으로 칠한대. 맞지? 네 가지. 자, 이때 A, B, C의 영역이 같은 색을 중복하여 사용해도 좋으나 인접한 영역은 서로 다른 색으로 칠할 때 칠하는 방법의 수를 물어보지. 됐어? 자, 항상 색칠하는 방법이지. 색칠하는 거. 색칠. 맞지? 여기 색칠. 색칠하는 방법. 앞에서 원리에 대해서는 쭉 한번 설명했어. 맞지? 자, 원리. 간략하게 한번 적어보면 원리 첫 번째 뭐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한다고? 인접한, 인접한 영역이, 영역이 많은, 많은 영역부터, 영역부터 맞지? 시작하라고. 맞지? 자, 그 다음 두 번째 인접한 영역이 많은 부-, 부분부터 시작하면 그 다음 두 번째로는 뭐? 한 방향, 한 방향으로 진행. 한 방향으로 진행해야 돼. 자, 세 번째로 그 다음 한 방향으로 진행하다가 중간에 점프를 해야 되는 상황이 생기거나 점프를 해야 되는 상황이 생기거나 그러니까 한 방향으로 진행한다는 게 점프를 하지 말라는 거지. 자, 점프를 하는 상황이 생기거나 인접하지 않은 이 상황이 많이 생기지. 인접하지 않은 영역에 같은 색을 칠하는 경우가 있어. 같은 색. 이때는 뭐 너네가 케이스를 나눠주면 돼. 케이스 분류. 그래서 이 세 가지 원칙을 가지고 접근하면 돼. 여기는 인접해 있던 영역이 A는 한 가지, 맞지? B는 두 가지, 뭐 C는 한 가지가 영역이 붙어 있으니까 결과적으로 어디서부터 시작하면 돼? 여기 있는 B부터 시작하면 되지. 그래서 B, A, B, C 해버리면 돼. 물론 A, B, C 해도 돼. 맞지? 이건 뭐 그렇네. 간단해가지고. B, A, 그 다음 B, C, 그 다음 B, A 다음에 C 생각하면 되지. B의 첫 번째 뭐 네 가지, 네 가지 색 중 한 가지 색을 칠해. 네 가지. 그럼 B는 A만 다르면 되잖아. A, A는 B랑만 다르면 되지. 그럼 뭐 한 가지만 제외한 세 가지이지. 예를 들어서 여기서 빨간색을 칠하면 A는 빨간색을 제외한 노란색을 칠하면 돼. 자, 근데 이 입장에서 C는 다시 뭐 B랑만 다르면 되는 거야. 왜? 지금 여기 점으로 있기 때문에 A하고 C는 인접해 있지 않거든. 그럼 C라는 거는 B랑만 다르면 되니까 또 빨간색 하나만 제외하면 돼. 맞지 뭐? 하나만 제외하면 세 가지. 예를 들어서 여기 썼던 노란색을 여전히 노란색 여기 써도 된다라는 거지. 맞지? 그래서 뭐 가장 아까 얘기했지 뭐 우리는 인접한 영역이 많은 부분부터 시작하는 게 영향을 많이 미친다고. 자, 그래서 사 곱하기 삼 곱하기 삼이지. 맞지? 사 곱하기 삼 곱하기 삼이니까 삼, 삼, 구, 구, 사, 삼십육이지. 맞지? 이거. 자, 근데 얘를 우리는 이렇게 풀어도 되고 요거는 어느 방향에서 시작해도 답은 똑같이 나와. 에이비씨를 풀어도 똑같이 답은 나오거든. 맞지? 요거로 이거 한번 하고 끝내자. 맞지? 자, 에이비씨로도 한번 풀어볼게. A하고 B하고 C. 자, A에 색칠할 수 있는 건 네 가지. 맞지? A에 색칠할 수 있는 건 네 가지.
자, 그 다음 B는 A랑만 다르면 되잖아. B는 A랑만 다르면 되니까 결과적으로 뭐? 세 가지. 예를 들어서 여기 빨간색을 칠해. 여기 노란색 칠하면 된다고. 그럼 C는 결과적으로 B만 다르면 돼. B만 다르면 되니까 뭐? B랑만 다르면 되니까 한 가지 색이랑 다, 다르면 되지. A랑 C랑은 인접해 있지 않아. 한 가지 색만 다르면 되니까 여기 빨간색 썼던 색을 다시 빨간색 써도 돼. 그러니까 뭐 여기는 노란색 하나만 제외하면 또 세 가지지. 그래서 결과적으로 뭘 얼마? 삼십육이 똑같이 나온다라는 거지. 이거는 영역 자체가 그렇게 많지가 않아서 어디 시작해도 똑같지 지금은. 됐지? 따라서 답은 얼마? 삼십육이니까 따라서 답은 얼마? 사 번. 됐지? 끝.